뭐 하시는지 얘기라도 해주시고 <laughs> 시작을 하세요.
짜잔! 페달이 보이죠? 뜯어볼게요. 이수의 첫 자전거.
자전거 살 때 중요한 건 뭔가요?
자전거 살 때 중요한 거? 예쁘면 되지.
음, 너무 이쁘다.
예쁘다.
전 사실 그레이가 사고 싶었는데 이수가 곧 죽어도 민트를 사야 한다고.
민트 예쁜데?
이쁜데 그레이가 더 이쁘죠.
오, 바구니도 있네, 이렇게?
그럼 그거 내가 추가했죠.
앙증맞게? 이제 뭐 있으면 이수가 싣고 다니면 되겠네?
네네, 그럼요. 마스크는 왜 쓰고 계신 거예요?
면도를 안 해가지고. 저희가 빨리 이걸 설치하고 이수 하원하기 전에 딱 앞에서 기다려야겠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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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오, 오.
잘한다, 이수. 어? 처음 타는 사람 맞아? 왜 이렇게 잘해? 어?
너무 쉬운데?
어, 하루야!
그래서 달리기 하던 건데.
맞아?
아?
저기? 저기 풋살장.
아빠 거기서 해봐.
<laughs> 엄마 왜 저러니, 이수야?
여기, 아빠 저기 사람 길이라고 써있잖아. 저기 안 보여?
달리기 할 사람.
그렇지, 여보, 좋아, 좋아. <laughs> 잘 뛰어!
갖고 가겠는데,
오. 오.
물 웅덩이를 피한다. 와, 이수 물 웅덩이도 피하네? 마스터했다, 이수.
나 쟤 저렇게 혼자 못할 줄 알았는데 되게 잘 타네.
바로
왜 이렇게 잘 타?
엄마 닮아서.
귀여워. 됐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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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하나하나 하고 있는 거야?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엄마 저거 뭐야, 뭐?
주워.
아빠 하루랑 달리기 시합한다.
미수야 너도 달리기 해. 이거. 아빠를 아빠 아빠 잡아 달리기.
아니, 저.